요즘 땅콩버터가 건강식품으로 핫하죠? 각종 미디어에서 연예인, 유명인들 식단 공개하면서 굉장히 좋은 음식인 양 이야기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무작정 먹었다가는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2분 안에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옥살산 신장결석 위험.
땅콩에는 옥살산이 많아요. 옥살산은 몸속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에 결석을 만들 수 있죠. 신장결석 걸려보신 분? 아시죠?
이거 진짜 아픕니다.
아플라톡신 발암 위험.
땅콩은 곰팡이가 잘 생기는 식품이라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에 오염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품질 땅콩버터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오메가6 과다 섭취.
땅콩버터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많아요. 이게 많으면 몸에 염증이 생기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3랑 균형 맞춰 먹는 게 중요합니다.
고칼로리 비만 당뇨 위험.
땅콩버터 100g에 588kcal.
엄마.
밥 한 공기보다 높아요. 맛있다고 퍼먹다 보면 비만과 당뇨 위험이.
미친 듯이 쑥쑥 올라갑니다.
알레르기 주의.
땅콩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아주 조심해야 해요. 소량만 먹어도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 이렇게 먹어야 안전하다. 하루 한두 스푼 이하로 섭취하세요. 무가당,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세요. 오메가3가 많은 음식과 함께 드세요. 곰팡이 걱정 없는 위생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명심하세요. 땅콩버터는 사탕이나 껌처럼 가끔 먹는 기호식품입니다. 매일 먹어야 하는 필수 식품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제발 사과에 발라 먹는 거 하지 마세요.
적당히 똑똑하게 드세요.